네, 안녕하십니까. 참 수많은 단톡방이나 밴드에서 자칭 똑똑한 사람들이 나누는 그 대화를 보고 하도 답답해서 지금 잠시 녹화 방송을 하는 겁니다. 자, 서울시장 내가 어떤 한 사람을 지지하고 이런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. 근데 오세훈 씨나 그 안철수 씨 두 사람만 이제 후보가 나왔습니다. 두 사람. 그래서 이제 서로 뭐 양보해주는 듯 하다가도 뭐 또 내공 싸움을 하고 뭐 다투는 모습도 약간 보였지만 어차피 사나이들이 약속한 대로 자, 한 명으로 단일화 시키자. 그래서 누가 됐든 한 명이 이제 단일화가 됐습니다. 단일화가 됐는데 그걸 두고 또 뭐 옛날에 뭐 누가 무슨 얘기를 했니 뭐를 했니, 아니 그러면은 저 더불어민주당 그 박영선하고 붙을 상대방을 누굴 세워야 됩니까? 그럼 지금 무소속에서 아니면 또 국민의힘이나 또 딴 당에서 또 할까요? 뽑아서 시간도 없고 지금은 뭐 갤럽 조사에서 이런 거에서 하니까는 박영선이하고 오세훈 씨가 차이가 좀 나는데 정치는 생물이라 했습니다. 정치는 생물. 언제 또 무슨 일이 터져서 이쪽에 또 불리한 무슨 증거가 나오든지 아니면 또 무슨 일이 또 벌어질지 한치 앞도 못 내다보는 게 이제 정치판인데 나중에 일은 나중에 일이라 치고, 자, 어차피 두 사람이 나가기 때문에 안철수 좋아하는 사람, 오세훈 씨 좋아하는 사람 다 정해져 있어요. 근데 같이 이제 야당으로서 단일화를 시키자. 와, 둘이 나와서 또 하다 보면 또 표 쪼개기로 나서 또 질 수도 있으니까는. 그래서 단일화를 하는 거지 뭐 저 두 사람이 사이 좋아서 아니면 사랑해서 단일화를 하겠습니까? 자칭 정치밥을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자, 한 군데로 뭉치자. 자기들이 이제 처음에 서울시장 그 나올 때에도 후보로서 나올 때도 자기들끼리 얘기를 했고, 그리고 국민들한테 약속한 거 아이가. 그리고 저 사람들이 어찌됐든 두 사람이 우리 눈에는 아무리 모자리게 비고 뭐 또 과거에 또 뭐 어떤 일이 있었든지 그걸 지금 따질 때가 아니잖아요. 지금 서울시장, 부산시장이란 자리를 그 차지하기 위해서 정치판에서는 지금 안 보이는 총도 쏘고 대포도 쏘는 거의 뭐 전쟁식인데, 이걸 놔놓고 지금 또 우리끼리 단톡방이나 무슨 밴드에 보면은 누가 뭐 이래서는 안 되고 뭐 하면 안 되고 뭐 저 사람을 하면 안 된다. 그럼 네가 해라, 네가. 난 아까도 했습니다. 오세훈이나 안철수 나 두 사람 다 싫습니다. 나도.
근데 서울시장 자리는 한 자리인데 그건 민주당이 가져갈까? 거기를 놔놓고 단톡방에서 각자 이제 자기 이제 주장과 논리는 필 수 있지. 어? 근데 그 사람들이 언제부터 그리 정치를 대해서 그리 관심을 가지고 현장에 나왔노? 어? 그리 싫으면 지금 서울 올라가가지고 씨발 가가 뭐 안 된다 안 된다 하던가. 지금 돌아가는 시세를 한 가지만 보지 마세요. 지금 주택공사 그 앞에서도 대깨문들이 촛불 세력이 나와서 젊은 20, 30대들이 촛불 켜놓고 LH 주택공사 가지고 집회를 가지고 지금 이런 세상에 어차피 저 소대가리 정부에서 지금 대깨문들도 지금 점점 점점 깨어나는 사람들도 있어요. 왜? 국민들을 속였잖아. 국민들을. 부동산법, 소대가리가 예전에 방송에서도 제가 제일 잘하고 있는 게 부동산 정책법이었다. 그래, 앞전 국토부 장관 얼마나 큰 소리 땅땅 쳤습니까? 근데 지금 또 이렇게 딱 퍼져가서 이거는 가만히 놔놔도 지금 우리가 쉽게 말해가 이제 거저먹을 쉽게 말해가 이 자리인데 여기서도 내분이 일나고 뭐 제발 여러분들 선거 끝나고 싸우세요. 선거 끝나고. 예? 택 따위는 이론가 옛날에 어디 조금 주들었는 거 그 정보로 인해서 또 우회든가 이 또 보면은 우파라도 중도 또 표가 잘 모르는 사람들 저 사람이 그런 얘기하면 아 앞전에 저 사람 그런 얘기 있었나? 그럼 안 되겠네. 당 차원에서 지금 싸우는 것도 있지만 지금 현 정부에서 하고 있는 게 너무 독식이잖아, 독식. 서울의 그 구청장 자리가 25개인데 24개가 더불어민주당이에요. 이건 공산당 수준 아이가. 그쪽에는 좋은 사람 있고 여기는 나쁜 사람만 있나. 그럼 제가 한 가지 물어봅시다. 이태 동안 성추행 있었던 당이 다 어딥니까? 제 생각으로는, 제가 아는 정보로는 그래도 국민의힘에는 나도 국민의힘은 안 좋아하지. 너무 무능력하니까. 그래도 더불어민주당에서 성추행 1위 사건이 막 터질 때 그래도 국민의힘에는 그런 일은 안 터졌잖아. 그죠? 그러면 뭐 여당도 아니고 야당도 아니면 뭐 우리는 어디에 줄 서야 됩니까? 무소속? 뭐 무소속 그럼 누가 똑똑한 사람이 나오면 하나 추천해 주세요. 그럼 저도 그 무소속에 나오는 어떠한 분이 좀 정치에 대해서 좀 잘 알고 씩씩한 모습이 있으면 저도 이제 그쪽으로 몰아드릴게요. 자, 아까도 방송에서 보니까는 별별 지금 우리나라 정치판이 참 더러워요. 아름다운 경쟁은 없거든. 어떠한 자리 한 자리 꿀보직을 위해서 국민들 속여가면서 평상시는 저끼리 악수하고 국회에서 만나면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잘 지내시죠 하다가 어떤 자리 하나 딱 놔놓고 선거라든지 이러한 무슨 공적인 자리가 새로 생겨가지고 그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는 씹어제끼는 게 우리나라 정치라. 씹어제끼는 게. 딴 나라도 그거 커요. 쉽게 말해가 국민들을 이끌어가야 할 그 정치권, 그 소수의 자리, 상위 10%의 자리에서 국민들한테 마음을 주고 국민들이 그 사람한테 아, 저 사람은 진짜 믿을 만하다 이런 신임을 줘야 되는데 우리 국민들도 이제 때가 많아가지고 어느 놈이 때가 많노? 아, 전마가 좀 때가 적네. 그럼 목욕탕에 가서 때 밀 때 때 적게 나오면 돈 적게 주고 때 많이 나오면 두 배, 세 배 줍니까? 아니잖아. 제발 여러분들 정신 좀 바짝 차리세요. 카톡이나 단톡방에 그걸 쓸 때 그걸 쓰지 말고 집구석에 아들한테 뭘 우애줄 건가? 사업이나 우리 좀 더 잘해볼까? 아니면 주변에 힘든 사람 없는가? 그런 거나 신경 쓰지. 뭐 어떤 것들은 뭐 어떤 선거 캠프에 지가 무슨 요직 뭐 원장 찾는 거 알고 뭐 문자 카톡 와서 뭐 열렬하게 지지합니다. 아니 대구 사는 놈한테 씨발 그런 문자를 몰라 보내노? 내 보여달라고 보여드릴게요. 내가 서울 살고 부산 살아? 지지해달라고 하게. 그리고 이건 또 우스갯소리인데, 아 이건 안 되겠다. 이거 지금 요즘 시기가 많이 힘들어서 지금 말 잘못하면 선거관리위원회에서 지금 또 제재 들어와가지고 이런 게 있으니까 내가 그래서 아까 누구라고 정확하게 이름을 명칭은 안 됐지만 제발 우리 우파 여러분들 정신 좀 바짝 차리고 대구 사람이고 딴 지방 사람들은 관계없다. 부산 서울 사람들 요번에 좀 정신 좀 바짝 차리세요. 요번에 또 투표 결과 보면 또 우리 우파끼리 또 째지고 이 칼 상황이 또 나올 수도 있어. 지금 서울이나 부산이나 방송에서는 자꾸 무슨 설문조사를 하든지 뭐 전화로 해서 조사를 해가지고 일단은 차이가 한 20, 30%씩 나는 걸로 돼 있는데 정치판은 언제 뒤비질지 모릅니다.
그리고 부산대학교 그 조국이 딸 조민이 부정입학 의혹 조사계획서를 보고를 교육부에 보냈는데 교육부에서 그걸 몇 날 며칠 동안 볼 게 뭐 있노? 그 해당 대학교에서 자 결론이 이렇게 됐다. 만약에 잘라야겠다. 아니 우리는 못 자르겠다. 그러면 시간이 며칠 못 자르겠다 하면 그 이유를 알아봐기 때문에 며칠 걸린다 하면 만약에 부산대학교에서 조민이에 대해서 입학 취소를 시키겠다 하면 뭐 오늘 저녁이나 아니면 내일이라도 바로 방송을 해야지. 와서 나 교육부의 입장이 이렇습니다. 내가 보기 또 질질 끌고 갈락하네 이게 뭐. 지금도 지금 의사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. 자, 제가 항상 하죠. 이 나라에서 잘 살려면은 부패, 부조리, 성폭행 이 세 가지를 잘해야지 남들보다 더 좋은 아파트, 좋은 땅, 좋은 차, 좋은 음식 먹고 산답니다. 카더라 방송입니다.